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. 일단은 일전에 이제 여기 통장님하고 청년회 분들하고 학교 측하고 같이 학교에서 한번 만나 뵙습니다. 만나 뵙고 말씀을 이제 이렇게 한번 듣고, 이제 제가 발령받은 지 얼마 안 돼서 내용은 그때 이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얘기 듣고 가서 이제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제 올 초부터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이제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사항을 이제 이렇게 소상히 한번 따져 보니까 이제 92년도에 학교 이제 입지 승인 날 때부터 이렇게 기부 체납하는 조건으로 지금 여기 막힌 도로가 들어오게 돼 있는 부분이었더라고요. 근데 기부 체납이 이행이 안 돼서 지금 이 상태가 와서 지금 그 땅 주인과 학교 측에 문제가 있어서 이게 이렇게 그 사인 간에 이렇게 문제가 발생으로 인해서 여기 주인분들이 지금 불편을 겪고 있는 이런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법리나 이런 것들을 다 따져봤습니다. 따져본 결과 이제 일단은 학교 측에 우리가 이제 기부 체납 이행하는 방안으로 저희가 이제 행정 조치를 이제 강하게 추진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행정 조치라는 건 뭐 행정 소송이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이제 감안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때 말씀드린 이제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하는 건 이제 학교 부지를 통해서 대체 도로를 내서 학교 측에서 이행을 하는 방안 부분이 있는데, 그것만 이행이 된다고 하면은 아마 여기 마을 주민분들은 이제 그 불편함은 사라질 거로 저희는 이렇게 판단을 해요. 그래서 그 행정 조치와 그 더불어서 학교 측에서도 이제 그 학교 부지를 사용할 수 있게 도로를 내고 거기에 공사를 해서 대체 도로를 우회도로를 만들어서 주민들이 불편하지 않게 하는 부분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학교 측이랑 지금 그 강하게 어필을 하고 요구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오늘 이야기를 다 이렇게 듣고 학교 교장 선생님을 이번 주에 만나 뵙기로 했어요. 행정실이랑 일전에 먼저 통화를 했고 저희 입장을 전달하고, 그래서 저희가 이 이후에는 이제 뭐 공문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강하게 학교 측에 이제 요구를 하고 그런 방안이 이제 수용될 수 있도록 저희는 행정적으로 최대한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렇게 하고 어떻든 그 교장하고 내가 교육장한테 전화를 했어. 했더니 학교하고 상의를 하라고 하더라고. 그 과장이 지금 없잖아, 공석이라. 그 팀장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 동장님 있어, 부창동네 우리 동네 살아.
네네.
예, 이것도 같이 좀 협력해서 하라고 할 테니까 그 동장님하고도 상의를 해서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제가 말씀드린 그 부구가 있어요. 또 내려가는 데 있는데 그 밑에다 대체도로를 내서 이제 통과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것도 그 쉽지 않은데 왜 우리 동네 사람이 모였냐? 7개월 했는데 공무원이 뭐하냐 이거 여태 학교는 뭐했냐 이거 동네 사람을 이 촌 사람이라 무시하는 거 아니냐 하는 이 반발이 굉장히 심해. 꼭 가글랑 시장한테 보고를 해요. 예?
네.
갔다 왔다는 얘기를 해서 안 하면 시장한테 얘기를 할 테니까.
그거
근데 이런 일 갖고 자꾸 이야기하는, 그래서 우선은 담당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볼 적에는 합의를 해서 빠른 시간에 답을 주면 그런 일 없죠. 답이 아니면 우리도 주민하고 전부 가서 이제 막는 수밖에 없어. 그렇잖아. 우리 길 막아놓은 거기 학교 길을 막아야 됐다는 것이 우리 동네 어른들의 여론이요. 그것도 시장님한테 말씀을 드리고, 또 학교 교장 선생님, 또 우리 동장님도, 조정구 동장님, 우리 동네, 예? 부창동이 동장님 만나서 협의해서 그 결과는 우리는 뭐냐, 그 대표는 우리 통장님이니까 통장님이 상의해서 빠른 시간에 우리 주민들이 원활한 저기를 할 수 있도록, 교통 방해가 되기 때문에 할 수 있도록 하고, 외지에서 오는 차량도 이게 들어왔다가 꺾어나 나가려는 게 불편할
네.
아유, 낮에 해야 돼요.
정도인데, 예, 그렇게 해서
아니, 네, 막아요. 학교에서 밤에는 막을 때 있고 안 막을 때 있고.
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저기 하고, 그 어르신네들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통장님만 알아들었으니까 한번 물어보셔요.
아, 그게 문제예요. 밤에는 거의 막는다고.
아니 그러면 말이요. 기부채납 기부채납 하는데 그 공사는 그러면 어디서 했지? 그 도로 낼 때 공사는 개인이 이필주 씨가 했나? 그렇지 않으면 시에서 했나?
그것도
그 공사 그 도로 막은 구간이 거기 상당히 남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공사는 어디서 했어요? 공사.
지금 현재 막은 도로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
그렇죠.
막은 도로 발주를 누가 했냐고
막은 도로 공사를
다 시청에서 했어요,
물어보라고.
개인이 했냐 시청에서 했냐 그거예요.
그건.
그 부분까지는 제가 지금 정확히 파악이 안 돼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
그걸 학교 측에서 뭘
그것이 알아야 우리가 답변 지금 말이요.
때는 아마 학교에서 예.
그것을 개인이 했다고 해가지고 저거 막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그게 시에서 기부채납만 안 받았지 공사를 시에서 했을 거라고 봐.
아, 맞아요, 회장님. 도에서 그걸 보나 안 보나
그래 했어요.
그런 게 그거 지금 막은 구간도 전체를 막은 게 아니라 반도막 막았고 자기 땅만 막았거든요.
예.
그 나머지는 어디서 했느냐.
네네.
그럼 시청에서 공사를 했다고 하는 얘기 아니야.
그거
그러면은 기부채납만 자꾸 얘기할 게 아니라 그런 공사를 누가 어떻게 해서 그 사람하고 그렇게 했느냐 그걸 우리는 알고 싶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그걸 확인해서.
예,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인해서 말씀 예.